반갑습니다. 베어즈 선교사 백삼십일 주년 기념 걷기 대회를 하네요. 가리스창 제일교회에서 구월 이십팔일 하고 구월 이십사일 남원교회에서 시월 일일 일곱 시 총신대학교 교수님 오셔서 음, 교사 세미나를 하네요. 화요 전도 십일 날 개강하고 금요 기도회 십삼 일 개강, 구월 십삼 일 개강, 교순도 팔월 삼십일 개강합니다. 대신대학교 신입생 모집을 합니다. 구월 <laughs> 무전공학부도 있네요. 감사합니다. 크리스천 베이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석류 보여드릴게요. 예, 주렁주렁 석류가 주렁주렁 달려있습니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laughs> 내 위에 감나무에 감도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네, 심판 중에서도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말씀 전해들었습니다. 네, 긍휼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Angel Song과 또 모든 분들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Angel Song 걸어가는 길입니다. <laughs> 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바람이 좀 아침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laughs> 불고 있습니다. 네, Angel Song 오늘도 눈이 아픈데 <laughs> 또 하나님 깨워주셔서 새벽기도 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용호가 공군 면접을 화상으로 본다고 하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네, 꽃이 피어있네요. 파란색, 아, 빨간색, 노란색 꽃이, 봄꽃이 피어있네요. 네, 오늘 용호가 공군의 면접을 본다고 하는데 하나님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꽃은 아니고 나무인데 <laughs> 하얀색 꽃처럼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